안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좀 위에 있는 부분하고 같습니다. 여기는 한 개가 되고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두 줄 뒤에는 알 수가 없네요. 뒤에 안 보이는 부분 한 개가 됩니다. 두 개가 되면 이렇게 어떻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
멘붕이야, 멘붕.
좀 도와줄까? 선생님이?
두 개가 되면 이렇게 약간 보이기 때문입니다.
아, 알겠어. 똑똑하네.
끝났습니다.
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
그림 잘 그렸네.
이야, 저런 거를 너무 치우지 마세요, 절대. 가만두세요.
아, 맞아,
마카 뚜껑까지 딱 닫고요. 자, 다 끝났어요?
네, 끝났습니다.
자, 잘 들었죠? 뭐에 대해서 공부했는지는 알겠지요?
네.
그치? 뭐에 대해서 하는지 알겠어? <laughs> 자, 질문할 거 있어요? 오늘 배운 거에 대해서 뭐 듣는 거 중에 모르겠던 거 있어요? 없지요? 설명을 잘해주고 실제 그림까지 그리기까지 해가지고 더 잘 알아듣겠다, 그지? 자, 그러면은 질문할 게 없으면 우리 칭찬할 거 한번.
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림 그려서 설명해서 이해력을 좀 더 높이게 한 것.
음? 맞아요. 그죠? 그래. 정말로 본인이 그냥 자료를 사진을 딱 보여주면 이렇게 설명하면 그것도 이해가 되기 쉽지만 본인이 직접 저걸 그리려면 머릿속에 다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되잖아. 그지? 없는 거에서 이제 무에서 유를 진짜 창조하는 거잖아. 그지? 사진을 딱 다운받아서 설명하는 거는 보고 읽어주면 사실은 되는 거지만. 근데 정말로 선생님이었어, 오늘. 자, 또 질문, 저기 칭찬할 거 한 개 더 해보자. 없어요. 칭찬할 거. 없어요? 너무 냉정한 거 아니에요? 없어요? 칭찬할 거? 어? 종소인데? 어떡하지? <laughs> 칭찬할 거 한 개 더는 다음 시간에 해줄게요. 수고했어요.